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즈 랭킹입니다. 오늘은 지진 대비를 위해 준비해야 할 물건들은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음식물. 첫 번째로 음식물이 가장 중요한데요. 캔 음식은 신속하게 섭취할 수 있는 편리한 선택입니다. 참치, 콘퓨, 스파게티, 스프 등이 있습니다. 비상식량으로는 에너지바, 건조식품인 비스킷 및 크래커, 즉석밥 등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긴급 상황에서 섭취할 수 있는 건조 과일이나 견과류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진 발생 시에는 긴급한 수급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양의 물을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플라스틱 병에 물을 채워 보관하거나 물을 보관할 수 있는 탱크를 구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수기가 있는 경우에는 정수기에 물을 채워두어도 됩니다. 2. 비상용품. 지진이 발생하면 전력 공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여 충전식 손전등과 소형 전기 충전기를 준비합니다. 이러한 준비를 통해 빛을 만들어내고 휴대전화 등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지진 발생 시에는 소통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배터리 작동 또는 손으로 회전하는 라디오를 준비하여 지진 관련 정보를 듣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할 수 있습니다. 다목적 도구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망치, 톱, 렌치, 나사 드라이버와 같은 다목적 도구를 보관해두면 긴급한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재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하여 소화기를 보관합니다. 이를 통해 초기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어 더 큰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3. 의료품과 의약품. 지진으로 인한 부상을 대비하여 필수 의료용품을 보관합니다. 붕대, 거즈, 면봉, 신발, 면도기와 같은 필수 의료용품을 보관합니다. 응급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의약품 또한 보관해야 합니다. 진통제인 아세트아미노펜, 이부프로펜, 해열제 파라세타몰, 소화제인 액티베이트드 및 카보효성 탄산수, 안티히스타민제, 면역 강화제, 상처 소독제인 이소프로필 알코올 및 살리실 알코올 등을 보관합니다. 4. 의류와 보온용품. 체온 유지 또한 생존을 위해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가벼운 담요, 방수 외투, 보온용 모자, 장갑, 양말을 보관하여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5. 긴급 연락처와 문서. 가족과 친구의 연락처, 응급서비스 번호 예를 들어 응급의료 등을 종이에 적어 보관합니다. 개인과 관련된 중요 문서로는 신분증, 보험증, 의료기록, 긴급 연락처 목록 등을 방수 가방이나 파일에 보관하여 긴급 상황에 대비합니다. 6. 긴급 대피 계획. 가정 내에서 대피할 경로와 대피 후 모일 장소를 사전에 계획해야 합니다. 모임 장소는 가능한 안전하고 가까운 곳이어야 합니다. 긴급 상황 발생 시에는 가족, 구성원들과 연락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사전에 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 인근 혹은 교회의 모임 장소 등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준비가 지진이 발생할 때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물품과 계획을 사전에 준비하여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면 지진 발생 시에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와이즈 랭킹이었습니다.